안녕하세요. 충북대학교 도서관의 학술연구지원팀입니다. 이천이십일 언택트 전자정보 박람회를 참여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전자정보 활용법도 배우고 경품도 받아가는 일석이조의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열심히 행사를 꾸며봤는데요. 어떻게 괜찮으셨나요? 코로나 탓에 여러분과 함께 마주하면서 진행하진 못하였지만 비대면으로나마 진행하고 어, 또 여러분의 좋은 후기들을 받아보니까 정말 감동이었답니다. 전자정보 박람회는 끝났지만 관련 학술디비 활용 방법에 대해서 문의사항이 생기시면 언제든지 편하게 학술연구지원팀으로 연락주세요. 상냥하고 상세하게 여러분의 학업과 연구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이 기대하시던 추첨에 앞서서 설문지에 후기를 작성하신 분들 중에서 여섯 분을 임의로 추첨해서 작은 선물 블루투스 마우스와 키보드를 증정하려고 합니다. 호명되시는 분들은 시월 십오일까지 도서관 일 층 학술연구지원팀으로 오시면 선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나 잘 못 들으시더라도 따로 문자로 안내할 예정이니까 참고해주세요. 여섯 분 호명하고 도서관장님실로 들어가서 여러분이 기대하시던 일 등에서 삼 등까지 추첨할게요. 어, 먼저 블루투스 마우스는, 어, 첫 번째 주민혁 이공일팔 공삼오 공사육, 두 번째 송세희 이공이공 공이이 일이육, 세 번째 남우진 이공일팔 공일구 공삼오.
그리고 블루투스 키보드는요, 첫 번째 옥선미 이공일구 공일팔 공이칠, 두 번째 김유정 이공일팔 공삼오 공공육, 세 번째 김나현 이공이공 공사오 공이일, 이렇게 총 여섯 분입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도서관장님실로 들어가서 여러분들이 기대하시던 추첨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Pas de soleil, pas de soleil, pas de soleil, pas de soleil, pas de soleil.
네, 오늘 먼저 소중한 추첨을 도와주실 세 분 제가 먼저 소개 먼저 드리겠습니다. 도서관장님, 운영과장님, 지원과장 과장님 먼저 소개 먼저 드리겠습니다. 충북대 도서관 나경희 관장님이십니다.
반갑습니다.
충북대 도서관 운영과장님이신 박정우 과장님이십니다. 네. 마지막으로 충북대 도서관 지원과장님이신 안태근 과장님이십니다.
반갑습니다.
네, 충북대 구성원분들에게 이렇게 유익한 행사를 제공해주신 도서관장님의 인사 말씀 먼저 듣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충북대 도서관장 나경희입니다. 이렇게 학기 중에 공부하시느라고 바쁘실 텐데 도서관 행사에 참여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어, 우리 대학 도서관은 작년에 이어서 어, 도서관 전자구독자료 이용을 활성화하기 위해서 학부생과 대학원생들을 대상으로 언택트 전자정보 박람회를 개최해 왔습니다. 이번 행사를 통해서 우리 대학 구성원들의 학업과 연구에 어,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너무 감사합니다. 그럼 여러분이 계속 기다리셨던 추첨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삼 등부터 이 등, 일 등 순서로 진행될 거고요. 삼 등은 상금 십만 원과 도서관장상을 드립니다. 먼저 추첨을 도와주실 학술연구지원팀 김창환 선생님부터 추첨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삼 등 첫 번째 당첨자입니다. 이현수 이공이일 일사사 공공일 번입니다.
감사합니다.
축하드려요.
네, 두 번째는 학술연구지원팀의 김희긴 팀장님이 추첨하시겠습니다.
네, 삼 등의 두 번째 당첨자는 이영석 이공일팔 공사오 공이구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려요.
네, 세 번째는 기획팀의 김춘식 팀장님께서 추첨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투명하게 하기 위해서
네, 좋습니다.
전혀 조작이 없습니다. 저희는 학생 여러분들 누구한테나 다 기회를 드리고 싶은 마음에 이민지 학생,
어, 원, 어, 네.
이민지 학생입니다. 학번은
네, 이민지 학생이고요. 이공이공 공이이 공일오 번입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삼 등 되신 분들 모두 축하드립니다. 그럼 이제 이 등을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등은 이십만 원과 도서, 도서관장님 상을 드립니다. 먼저 운영 과장님이신 박종우 과장님께서 추첨할 건데요. 먼, 잘, 짧게 인사말 좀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운영과장 박정호입니다. 먼저 여섯 분 당첨되실 분 미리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학술연구지원팀 그 행사 준비하느냐고 정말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그리고 전에는 이 행사가 로-, 도서관 로비에서 그 부스도 설치하고 잔치 분위기로 풍성하게 진행을 했었는데 코로나 상황이 겹치다 보니까 좀 이렇게 축소돼서 언택트 형식으로 해서 행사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다음에는 앞으로는 이제 코로나 상황이 완화가 돼서 예전처럼 분위기 좋은 쪽으로 해서 행사가 잘 진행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추첨 부탁드립니다.
어휴, 칼까지 가지셨습니까?
네, 이번에 추첨하는 거는 이제 과장님께서 읽어주세요.
이재은 학생, 학번은 이공일팔 공삼 오공일삼.
네, 축하드립니다. 네, 그 다음 지원 과장님이신 안태근 과장님께서 추첨하실 거고요. 역시나 짧은 인사 부탁드립니다.
어, 당첨되는 분께 축하드리고요. 코로나 위기 극복 잘해서 내년에는 대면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하여튼 모두 고생하셨고요. 당첨되신 분 축하드리겠습니다. 죄송하지만 제가 눈이 나빠서 진행을 <laughs> 선생님한테 드리겠습니다.
아, 네. 제가 읽겠습니다. 네, 이 등의 두 번째 당첨자 김윤희 이공일팔 공삼팔 공일사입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이 등 되신 분들도 모두 축하드리고요. 마지막입니다. 여러분이 제일 기다리시던 일 등 추첨하겠습니다. 일 등은 삼십만 원과 도서관장상을 드립니다. 일 등은 도서관장님이신 나경희 관장님께서 추첨하겠습니다.
<laughs> 아이고, 됐어요.
어, 직접 읽어주시겠습니까?
김시황 학생입니다. 학번은 이공이공 공이이공육삼 보여드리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상금 및 상장의 수령은 시월 팔일부터 이십이일까지 도서관 일 층 학술연구지원팀을 방문하시면 수령 가능하시고요. 오늘 당첨되신 분께는 따로 안내 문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일 언택트 전자정보 박람회 참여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여러분 도서관은 항상 언제든 활짝 열려 있습니다. 참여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